대체바미티! 슛! 자, 자, 오늘 벌써 가차 하나 떴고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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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만 칠천칠백칠십칠. 네, 가차 하나 떴고요. 가차 두 개 뽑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 뽑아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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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슛! 어. 하지만, 여기서 하나 더 뜨면 나쁘지 않죠. 슛! 어. 리다 너무 심한가요? 쌍절이 죽었던데? 아니, 글리다는 살아남고 쌍절이 죽었다니까요, 지금? <laughs> 딜 한번 까이니까 쌍절 지금 정신 못 차리던데? 글리다는 그냥, 그냥 그렇고, 그저 그렇고. 불 빠지고 나서 재진입이요? 그거, 그 상황 나오면 사실 이기기 힘들긴 하죠. 블링크가 빠지고 난 다음에 재진입은 피 상황을 좀 유지를 하거나 불개를 유지를 해가지고 어떻게 차차차 해야 되는데, 음, 불개랑 블링크랑 궁이 다 빠진 시점에서는 불개 돌리고 들어가는 게 맞긴 한데, 애초에 그, 그 상황에서 대치 한 번 더 하는 거는 리다가 하면 안 되는 행동이긴 해. 막금고 아니면은 해야지 그쪽에는.
마셔야겠어. 너에게만
쌍절리다야, 친구야. 길이 세다고.
思って な
그 정도 아니라고.
い？いい仲間に出会えるのめちゃくちゃ運がいいことなの。でも、褒められちゃうかも。
와, 아니, 궁이 안 맞아요! 네, 들어갈게요. <laughs> 뭐세요?
子供だって。
개웃기네.
お酒があったらもっと良かったかな。
차원의 틈이 열렸어.
閉じ込められちゃうかも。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특별한 보상이 주어질 거야.
아, 양파야, 왜 이래. 오늘 안 되는 거 알잖아.
だけど
오, 오, 잠깐만, 오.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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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あれは褒めてあげない
누구 되죠?
まあまあおりゃ。
없네 얘네. 근데 이건 살짝 위험하긴 한데 모르겠다. 뭐 되겠지. 못 세우죠? 나이스요.
경찰 나으리, 여기 수상한 사람이야.
와드가 왜 이래? <laughs> 씨, 매그야. 이거 궁을 폭발했다고 매그가.
いいとどめだったよ。
어.
바로 앞에 루미가 있어.
어? 잠깐만.
정원은 침대가 많아서 좋아.
오.
너무 많이 마셨나? <laughs>
이것도 이긴 건데 실패했네요.
술을 다 깨버리는 걸?
자, 살았겠지?
<laughs>
오야야야.
一人飲むのすまん。
해주면 안 되겠지? 오케이, 유리할게요.
응?
가자.
민규
상대팀을 처치하고 특별한 보상을 얻자. 잠시 후 안전지대가 줄어들 테니 주의하도록 해.
얘네. 아야.
지금私見てない？
이겨.
これは褒めてあげないとね。
어? 에?
まあいいとどめだったよ。
이 새끼 탱커야? 탱, 탱, 탱탱인데? 이게 뭐냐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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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여기 탱커가 탱, 탱들이 이상한데?
昔のことを思い出しちゃうね。
탱이다. 이거 뭐야? 아! 그, 글무가 끊겼어! 미친놈들.
지금
이랬다. 이렇게. 그러므로.
너무 많이 마셨.
뭐야, 레온 존나 센데?
一人で飲むのはつまんないよ。
볼만 울부짖
예?
발사. 설치 완료.
다시 가, 다시 가. 야, 미르카님.
괜찮아요?
미르카님, 미르카님, 미르카님. 미르카님, 미르카님. 맘만, 맘만.
치겠다.
와! 존나 세!
많이 마셨.
아니, 미르카님, 이거 아니, 이거 사기 아니에요?
昔のことを思い出しちゃうね。
어. 너프죠.
머리.
큰, 큰 이상이긴 한데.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씨씨티비도 멀쩡하네.
맞아 있다. 맞아 생겼다. 맞아 생겼다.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해야겠는데, 여기?
설치 완료.
여기 양각, 양각인 것 같아. 해야인데. 해야 돼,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진짜. 아, 여기 가면, 여기 가면 안 되는데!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오! 제압! 어! 루크! 오오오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케이, 리다는 살았어. 리다는 살았어, 리다는 살았어.
항,
어?
그 세계에도
으아! 살리는 척, 살리는 척이라도, 살리는 척이라도.
아군을 살려낼 수 있어.
살리는 척이라도.
大
자, 살리는 척 했어요.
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그죠? 지금 살리는 척 했어요. 그죠, 그죠, 그죠?
다가올
사람이 아니네.
왜 안 보여?
무빙을 세 명인 척합니다.
좀 가볼까?
오케이, 텔타프요, 텔타프요. 방금 느낌 느낌 쳤죠? 오케이, 오케이. 브립 타고 반대 날아오죠, 지금. 반대 날아오죠, 반대 날아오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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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팀이에요, 두 팀이에요, 일단. 살린 척 했으니까 두 팀 나온 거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김저기.
저기 마루에서 잠이나 좀 자고 싶네.
트위치가 돛을 밟아서 이게, 어, 이렇게 되는, 딱, 어? 보여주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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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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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네가 이길 줄 알았어.
어. 손가락이 이상한데, 근데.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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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요.
제 차례입니다.
<coughs>
어, 기대했던 거랑은 좀 다르네.
すまんなよ。
좀 쟁여놔야겠어. 언제 이상한 게 떨어질지 모르니까.
와.
너무 아팠어?
いいとどめだ ったよ。
열심히 치네, 근데.
멀대 와도 하얀 남자. 뭔가 사람이 있어 보였지?
<laughs> 오. 레이나야, 이거 아니지.
これは褒めてあげないとね。お 酒とか見てない？
이거 어때요? 이거 쳤다. 심플 할 수 있어. 커브.
어린애라도 보는 한두 개는 있는 법이지.
이길이네.
갑자기
비둘기. 보다 빠지면 앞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팀 누가요? 예?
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다른 팀과의 전투에서 승리하는
좀 더 놀자.
いいとどめだ。
차원의 틈이 열렸어.
とかも。
마지막까지.
역시 무게보다 때리는 맛이 있네.
누가 없지 않냐, 여기?
昔のことを思い出しちゃうね。
예?
오. 기사! 어.
아군을 살려낼 수 있어. 지도에서 루미의 위치를 확인해봐.
조금 쉬어볼까?
금거 없어서 못해, 일단.
응.
내가 봤을 때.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객사하고 싶진 않은데.
절대 안 돼. 불가능. 이니까, 나는 로트캐 좀 합시다. 돈은 되긴 해요, 객사도. 하나가 줄었고.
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살려낼 수 있어. 지도에서 루미의 위치를 확인해봐.
우와! 아!
ほい。
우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쪽에 우아하면 뭐냐, 저 친구?
마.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싸움이 벌어질 거야.
예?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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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안 된다.
긴장을 풀면 안 돼.
사코나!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빨리 나와, 이 새끼야! 사코니 이 새끼 어딨어? 빨리 널, 널 죽이고 탈출해야 돼, 나는.
이렇게 객사하고 싶진 않은데.
여기 있구나!
안전한 곳이 없어.
받아라. めちゃけて寒くない？
아니요.
안 돼요.
ご不十。順調だね。手加減してやんないで。ちょっとは、ね。
휴. 오케이. 좀, 예, 하산, 예, 예, 예. 살았잖아, 한 잔에. 크아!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